본문의 말씀 시편 46편의 말씀으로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전에 프랑스는 독일의 공격에 대비해서 철통 같은 요새를 구축을 합니다. 당시 프랑스의 육군 장관이었던 앙드레 마지노라는 이 장관이 아무리 많은 독일군과 전차가 와서 포격을 하더라도 끄떡하지 않을 강력한 방어 진지를 구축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철통 같은 진지를 만들었는데 앙드레 마지노라는 이 장관의 이름을 따서 그 구축한 방어 진지를 마지노선이라고 불렀습니다. 저는 마지노선이 한글인 줄 알았어요. 한자어나 이런 줄 알았는데 <laughs> 마지노선이 그게 아니더라고요. 마지노선은 프랑스 사람 앙드레 마지노의 이름을 따서 만든 것이 마지노선이었습니다. 10년 동안 구축된 이 마지노선은 1차 대전 때의 경험을 살려서 철통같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중 철골 구절로 만들어진 벽, 그리고 전차의 움직임을 저지할 수 있는 곳, 또 보병을 막기 위한 철저한 철조망지대, 그리고 포화를 막아낼 수 있는 직경 6m의 콘크리트 벽이 완성됐습니다. 콘크리트 벽을 무려 6m짜리를 만들어서 아무리 포화를 쏴도 끄떡없도록 만든 거예요. 그리고 자가발전까지 갖추고 있었고 탄약고와 통신실도 지하 깊숙한 곳에서 마련해 두어서 적이 작전을 걸 수 없는 완벽한 요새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프랑스는 독일군의 침략을 완벽하게 준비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2차 대전이 터졌을 때 독일군은 프랑스로 바로 쳐들어온 것이 아니고 벨기에를 침략하고 벨기에 쪽으로 이렇게 우회해서 침공을 하는 바람에 프랑스가 10년 동안 만들어 놓은 그 마지노선은 아무 쓸모가 없는 무용지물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들으면서는 사람이 마음으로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말씀을 기억하게 됩니다. 사람이 아무리 철저하게 준비를 해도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그 철저한 준비들이 아무 쓸모없는 무용지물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게 설령 이 마지노선 최후의 보루라 할지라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인생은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D.L. 무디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어요.
그대는 자기 자신을 의지해보라. 금세 실망하게 될 것이다. 친구를 의지해보라. 그가 죽거나 그렇지 않더라도 그 친구는 그대를 떠나가고 말 것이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라. 그대는 현세와 내세에 후회함이 없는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분은 나도 아니고 내 친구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 신앙생활이란 나와 사람을 의지하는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편 46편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깨닫고 참 믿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발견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리라 결단하는 복되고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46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은 뭘까요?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환난 중에 내가 너희를 도와주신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본문 시편 46편은 열왕기하 19장의 말씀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19장에 보면 앗수르 군대가 유대를 침공하게 되어집니다. 유다 히스기야 왕 때의 이야기입니다. 산헤립이 엄청난 군대를 이끌고 유다를 침공해 왔습니다. 산헤립은 온 유대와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항복하라고 당시 히스기야 왕에게 서신을 보냅니다. 근데 이 히스기야 왕이 그 서신을 들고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죠. 그리고 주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응답하십니다. 열왕기하 19장 34절에 보니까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해서 구원하리라 하는 약속의 말씀이 이사야 선지자로부터 히스기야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스라엘 군인들이 적진에 나가보니 그들을 에워싸고 있던 무려 18만 5천 명이나 되는 앗수르의 군사들이 다 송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런 엄청난 대승을 거두고 나서 이 놀라운 사건을 보았던 당시 이 고라와 그의 자손들이 이 시를 지어서 하나님을 찬송한 것이 바로 오늘 시편 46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46편에는 먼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며 힘이시며 우리의 도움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본능적으로 안전을 추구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늘 안전한 곳, 피난처를 찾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집을 만들고 집을 못 만들 때는 동굴을 찾아다녔어요. 그리고 높은 반석 위에 보금자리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또 우리 아이들도 어렸을 때 보면 자꾸 뭔가 좀 동굴 같은 것을 좋아해요. 다락방 같은 데 좋아하고 혼자만의 어떤 아지트를 만들려고 하고, 이런 게 뭐냐면 다 안전에 대한 갈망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게 안전에 대한 갈망이 인간 내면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피난처 되시는 주님 안에서 우리는 안전할 줄 믿습니다. 또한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신데 유사일에 인간사는 힘의 논리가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힘 있는 사람이 세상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힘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힘을 키우기 위해 무기를 만들고 발전시킵니다. 권력이 힘이 되니 권력을 얻으려고 하고, 돈이 힘이 되니 돈을 얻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겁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힘을 얻지 못하면 그때는 힘 있는 사람에게 가서 붙는 거예요. 작은 힘은 언제나 큰 힘 앞에 굴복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보다 힘 있는 분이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보다 큰 힘을 가진 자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 큰 힘을 가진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시다고, 그 하나님의 힘이 우리를 위해서 쓰여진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십니다. 피난처가 되시며 힘이 되시며 우리의 능력이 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오늘 약속하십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려도 바닷 가운데 빠지거나 큰 풍랑이 우리 삶에 일어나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환난의 때도 내가 너의 피난처다, 내가 너의 힘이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새벽에 우리를 도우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시편에 많이 등장하는 표현 중 하나가 하나님이 새벽에 우리를 돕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이사와 기적들이 다 새벽에 일어난 사건들입니다. 왜 하나님은 새벽에 우리를 도우실까요? 낮에와 밤에는 우리를 못 도우실까요? 저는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의미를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하려는 그 모든 노력이 끝날 때, 내가 할 수 없다고 포기할 때, 그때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말씀으로 묵상합니다. 온 유대의 백성들이 앗수르의 수많은 군사들이 쳐들어왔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각자 살 길을 찾습니다. 무기가 될 만한 것들을 모으고 혹시 피난을 떠나야 할지 모르니 열심히 짐을 싸고 하루 종일 이리저리 뛰어다니면서 이런 궁리 저런 궁리를 합니다. 또 함께 모여서 밤이 새도록 회의도 합니다. 한밤중까지 그들은 번민과 공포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새벽이 다가옵니다. 이제 몸도 지칠 대로 지칩니다. 점점 졸리고 피곤합니다.
그렇게 새벽이 돼서 한 사람 한 사람 다 잠들었을 때 살아남기 위한 그들의 몸부림이 끝나고 더 이상 자기 자신을 도울 힘이 없는 바로 그 시간, 바로 그 새벽에 하나님은 상상할 수 없는 은혜와 능력으로 적들을 전멸시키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새벽에 우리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낮에도 밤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데 그때는 하나님이 도울 틈을 사람들이 주지 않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들이 뭔가 해보려고 열심히 뛰어다니고 노력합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들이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손들었을 때, 그들이 가만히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새벽에 도우시는 거예요. 여기 가만히 있으라는 것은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손 놓고 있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내 능력, 내 힘을 혹은 다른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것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을 앙망하고 오직 주님을 의지하라는 것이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는 표현인 거예요. 여러분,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이 와가지고 뭔가를 해준다면 그건 하나님이 한 걸까요? 내가 한 걸까요? 그 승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10중 8구는 아마 그러지 못할 겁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었는데 그저 하나님이 숟가락 올렸다고 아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우리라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이 다 했고 내가 실은 숟가락 하나 올렸는데 우리는 반대로 하나님이 도와주신 그 은혜는 생각하지 않고 내가 뭔가 한 것처럼 의기양양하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내가 하겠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것, 주님을 의지하고 주 앞에 엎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인생의 고통과 아픔의 날, 큰 환난의 날에 내가 도와주겠다고, 내가 너의 피난처와 힘이 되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약속을 굳게 붙드는 복되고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해야 합니다. 본문 2절과 3절은 우리 인생에 찾아온 환난이나 어려움이 얼마나 크고 무섭고 힘든지를 말씀해 줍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여러분, 땅이 변한다는 거예요. 땅이 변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죠? 이거 다른 말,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는 말입니다.
산이 흔들려서 바닷 가운데 빠진대요. 아니, 아무리 큰 난리가 나도 어떻게 산이 바다에 빠져버립니까? 근데 그런 일이 벌어질 만큼 힘들고 어렵다는 것입니다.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고 그것이 넘쳐서 산이 흔들릴지라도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삶에 이와 같이 우리의 온 삶을 뒤흔들어 놓는 큰 문제나 환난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삶에 찾아오는 갖가지 문제와 환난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담대하라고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왜요? 주님이 우리의 피난처고 우리의 힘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도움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을 도움 삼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오늘 3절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이 두려움에 대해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늘 두려움이 주는 형벌에 대한 말씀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에 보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의 형벌을 욥기서 3장 25절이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여러분, 두려워할수록 두려워하는 그 일이 내게 임한다는 것이 바로 두려움이 가진 형벌, 두려움이 주는 속성이에요. 형벌이에요. 내가 두려워하면 두려워할수록 두려워하는 그것이 나에게 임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럼 두려움을 내쫓는 비결이 뭡니까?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은 두려움을 내쫓는 비결은 온전한 사랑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신기하게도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두려움을 내쫓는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미 온전한 사랑이 들어와 있습니다. 완벽한 사랑이 들어와 있습니다. 죽음보다 큰 사랑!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이미 우리 안에 부어졌습니다. 그러므로 그 사랑을 믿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도움 삼으면 안전함을 얻는다고 약속합니다. 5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을 피난처 삼으면 온 산이 흔들려도 그 성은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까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리고 바닷물이 넘쳐서 산이 뒤집어지는 그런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그 성에 계시면 그 성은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시편 91편에서의 약속처럼 하나님이 새 사냥꾼의 그물에서도 밤의 공포나 한낮의 화살이나 온 땅에 퍼지는 전염병과 닥쳐오는 재앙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주님을 피난처라 하고 하나님을 거처로 삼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방패와 손방패가 되어주셔서 화가 미치지 못하고 재앙이 그 장막에 가까이 하지 못하리라고 분명하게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은 사람, 하나님을 도움 삼는 사람은 안전함을 얻습니다. 아니, 안전한데 왜 두려워합니까? 또한 오늘 본문의 9절 10절에 하나님을 도움 삼으면 구원을 얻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피난처 삼으면 하나님께서 적군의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살라버립니다. 주님께서 이김을 주시며 구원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시편 27편 1절부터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원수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지금 좀 힘들어도 하나님의 구원을 믿으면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을 겁니다. 내가 지금 자빠져도 금세 하나님이 다시 일으켜 줄 것을 확실히 믿는다면 그 사람은 넘어지는 것 때문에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9절에 하나님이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실 때에 주님을 피난처와 힘을 삼고 도움 삼는 우리도 함께 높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10절에 하나님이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실 때에 주님을 피난처와 힘을 삼고 도움 삼는 나도 주님이 함께 높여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의 범사에 구원의 은총이 임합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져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바닷물이 솟아나고 그것들이 뛰놀며 넘쳐 흐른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도움 삼고 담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지만 세 번째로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됩니다. 다시 열왕기하 19장으로 가보면 앗수르의 18만 5천이나 되는 적군이 온 유다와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산헤립으로부터 항복하라는 편지를 받은 히스기야는 그 편지를 들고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제가 그 기도의 내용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열왕기하 19장 14절부터에 보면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그들의 신이 아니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여러분, 저는 이걸 보면서 이 기도는 지금 죽음의 위협, 전쟁의 위협 앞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기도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만큼 매우 차분하고 논리적이라는 것에 놀랬습니다. 우리가 위급하고 상황이 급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죽을 병이 걸려서 사망 선고를 받았다면 여러분 어떻게 기도합니까? 천지와 만물의 주인 되시는 주님, 높임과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주님만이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까? 저는 안 그렇더라고요. 마음이 답답하고 고통스럽고 아프면 다른 말이 안 나와요. 그냥 주여, 주여 제발 좀 도와주세요. 주여 제발 좀 살려주세요. 주님 나 좀 도와주세요. 이게 보통의 우리 모습 아닌가요? 그런데 오늘 히스기야는 지금 전쟁이 일어나서 18만 5천 명이나 되는 그 수많은 앗수르의 군대들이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온 백성들이 공포에 떨고 아우성치고 있는 그때에 성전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딱 펴놓고는 온 천지의 주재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 온 천지가 다 주님의 것입니다. 이러면서 또박또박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룹들 위에 계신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이렇게 기록해요. 주님, 산헤립과 앗수르 여러 왕들이 이미 다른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정복했고 그들이 섬긴 신을 다 불에 던졌습니다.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그 민족들이 섬기는 신은 다 사람이 만든 돌과 나무로 만든 신이니까, 진짜 신이 아니 거짓 신이니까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진짜 신 아닙니까? 세상에 유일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이제 이 편지를 좀 보십시오. 이 기도를 좀 들으십시오. 그리고 저들을 멸하십시오. 이렇게 아주 논리정연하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보면서 그는 정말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기도를 하고 있다고 묵상을 했는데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 그는 철저한 믿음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는 전쟁의 위기 앞에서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당황을 하거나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가 가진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신뢰, 하나님께 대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 응답의 첫 번째 조건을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하십니다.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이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두려움이나 의심은 숨겨지지 않아요. 그건 우리 얼굴로, 우리 표정으로, 우리의 제스처로, 우리의 말로 다 표현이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두려워하지 않으려고 해도 두려우면 나도 모르게 몸이 떨려요. 내 말이 떨려요. 아무리 논리적으로 말하고 싶어도 깜깜해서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할 수 있는 게 제발 좀 살려주세요. 주여! 밖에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두려워하면 그래요. 그런데 오늘 히스기야는 전혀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그의 마음속엔 조금의 두려움도 없습니다. 그는 당황하지 않았어요. 긴박한 순간 속에서도 뭔가 조급해하지도 않았습니다. 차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것이야말로 히스기야가 철저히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하나님을 믿었다는 그의 믿음이구나 라고 묵상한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큰 법입니다. 아무리 산이 흔들려도, 땅이 흔들려도, 땅이 변해도 오늘 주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이 기도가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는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18장 5절부터 7절에 보면 히스기야에 대한 평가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본문의 배경 열왕기하 19장이라고 그랬잖아요. 18장 5절과 7절에 히스기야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해 놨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하나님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여러분, 여기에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의지했다고 기록하고 있으면서 그가 하나님을 의지한 증거를 세 가지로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 그가 하나님과 연합했다는 거예요. 그가 뭘 하든지 하나님과 함께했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을 의지한 증거라는 거예요. 두 번째, 그가 하나님에게서 떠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어려워도, 믿었는데 배반당해도, 아니 응답이 늦어도 하나님께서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걸 그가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을 의지한 증거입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그냥 무슨 죽을 듯이 금세금세 조석으로 바뀌면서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해요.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나 명령에는 전혀 관심도 없고 말씀을 지키지도 않으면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 그래요. 아니요. 거짓말이에요. 주님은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물론 히스기야는 이런 평가를 받은 후에 잘못을 저지르기도 했어요. 실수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열왕기하 19장에도 그가 철저히 하나님만을 의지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산헤립의 편지를 받고 나서 전쟁을 위해서 장수들을 모은다거나 또 무기를 만들거나 혹은 무기를 모으거나 등등의 다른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편지를 받고 가장 먼저 그 편지를 들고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에 그 편지를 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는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의 문제가 찾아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는지 그러지 않는지를 뭘 보면 알 수 있습니까? 그가 한 첫 번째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면 문제 앞에서 그는 먼저 기도할 겁니다. 그런데 먼저 기도하지 않고 뭔가 다른 살 길을 찾아요. 돈 있는 사람 수첩을 뒤져서 내가 전화해서 나를 도울 사람이 누구 있나 먼저 그걸 찾고 있다면 그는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뭔가 병들었을 때, 내 몸이 아플 때 내 몸에 손 얹고 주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나를 치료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회복하실 줄 믿습니다. 라고 먼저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일 겁니다. 그런데 몸이 막상 아프고 나니까 그런 생각 안 들어요. 어느 병원이 좋은가? 병원부터 찾고 약부터 찾는다면 하나님을 좀 덜 의지하는 사람인 거예요. 첫 번째 행동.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 앞에서 여러분은 가장 먼저 어떤 행동부터 하십니까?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이 말씀을 자꾸 들으면서 새기고 또 결단하고 결심해서 이전에는 내가 감기약부터 찾았는데 앞으로는 내가 하나님께 손 얹고 기도부터 하시라는 그런 말씀을 지금 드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오늘 히스기야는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먼저 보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이 절대로 거절하지 않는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약속된 은혜가 성경 속에서 넘쳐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기쁨을 얻고 구원을 얻고 승리를 얻고 복을 얻고 은혜를 누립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범사에 형통의 복을 누리고. 여러분, 제가 길어서 이걸 다 정리를 안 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성경에는 수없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 은혜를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그래서 약속된 은혜를 누리는 복되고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주님은 시편 46편을 통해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어떤 문제나 환난 중에서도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라고, 우리의 도움이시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인생의 폭풍이 칠 때, 물이 뛰놀고 산이 흔들릴 때, 큰 환난과 문제 앞에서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더욱 주님을 믿고 더욱 주님을 의지해서 환난 중에 도움이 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기고 승리하는 복되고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환난 중에 만날 우리의 큰 도움과 힘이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을 피난처로, 내 주님을 내 인생의 거처로 삼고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오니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간구하며 기도하며 결단할 때 응답하여 주옵시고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은혜와 복이 우리 온 성도들의 범사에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